해안가 쪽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니다.
루인 두 팀.
둘. 루인 두 팀.
해안가 둘. 오케이.
네.
아, 잠깐만, 아니다.
짤파밍 하나 있는 것 같아요.
짤파 있다. 루인은 한 팀.
네.
내 앞이다. 종 여기. 어디 있냐면 여기쯤 있어, 1번.
네. 이번 종이요? 어딨지? 아, 형, 나이스.
일단 잡았어.
<laughs>
루인에도 있을 수도 있겠다.
네.
저기 있다. 선아, 여기쯤 있어.
어디요? 1번, 오케이. 보이면 쏠게요.
저기 1번 돌, 아니, 종 쪽?
네. 친구인가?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잠깐만, 살짝 돌아볼게. 해안가 쪽에도 있겠다.
왔어요, 왔어요.
내 쪽으로? 어디야?
자, 쏘는 쪽. 아, 스마트 핑 안 보이나? 바로 앞으로 뛰었어요. 형 쪽. 종탑 쪽으로 가요, 지금. 아, 형 앞에 그 네모난 집.
아, 그래? 아, 확인, 확인, 확인.
아, 점사로 해가지고. 나이스. 바로 킬 친구네요.
나이스, 나이스. 친구. 빠지자, 빠지자.
네.
우리 말고 두 팀이 더 있을 수도 있어서. 그럼 우리 밑으로 내려가면 되네? 어떻게 갈까?
잠깐만요.
여기를 묶자, 다시. 1번.
거기요? 처음에 여기 내린 애 있으니까 살짝 조심해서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저기 있다, 있다, 있다. 따개비, 선아, 따개비. 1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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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딱이벼. 아, 네, 봤어요. 어떻게 할까요?
잠깐만. 한 놈을 우리 동시에 쏴버리자.
네. 밑에 놈, 위에 놈.
잠깐만.
위에 놈?
좀,
위에 놈이 잘 보이는데.
잠깐만. 쏠까?
뛰는 놈 지금.
쏘자, 쏘자. 하나.
나이스.
붙어, 붙어, 붙어. 나이스. 아, 거기 있구나. 나도 쏠게.
숨었어요.
나 갈게.
네.
폭 있어? 혹시?
있어요.
오케이. 나 좀 크게 돌게.
네.
거기서 봐줘.
형도 쏜 거예요?
아니, 나 안 쐈어. 아, 나 안 던졌어.
뭐지? 누가 던진 거지? 왜 두 개지?
잠깐만. 손을 봐줘, 거기. 올라오나?
네.
내 쪽으로.
네. 딱애비에요, 아직. 저도 하나 던질게요.
아니, 알겠다.
아,
한 놈 어딨지?
따개비인가?
아니야.
내려갔나?
아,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어디에 있어요?
아, 따개비, 따개비. 정확히 여기. 선아, 조심해, 조심해.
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예, 밑에 거 볼게요, 저.
어. 또 딴 팀이 올 수도 있으니까 바로 빠지자.
네. 아.
여기 먹자. 주변. 어, 여기 있네?
깜짝이야. 어디요?
어, 뭐지?
언덕에?
언덕은 아니고 언덕 넘어 같은데? 이걸 일단 언덕 먹자.
네.
여기는 시야도 좋고 숨기도 좋아서. 어, 바로 앞이다. 잠깐만. 여기 다음 언덕인데? 저기 있다. 아, 저기다.
저 위에다.
일단 여기까지 먹어두자. 아, 왼쪽이랑 저기랑 싸우는구나. 아, 와, 우리 센터. 정확히 여기 정도 있는 것 같아. 네, 우리 위치가 너무 좋거든?
네.
일단 여기서 붙는 애들만 보자.
네. 저 제 2번 핑 쪽 볼게요.
오케이. 185에 총소리 들렸고
네.
200쪽이고. 어? 아직도 있다 얘.
1번 핑이요?
바로 가까운데 여기? 잠깐만, 왜 안 보이지?
네. 어디서 오는 거지?
아, 저기 보인다. 바위다, 바위.
바위.
60 바위. 여기 바위인데?
네.
잡을 수 있겠는데? 잡을 볼게. 잡았어.
와, 사망이네?
아까 이렇게 친구까지 잡은 거야.
그럼 저 다시. 네.
그러면, 아, 근데 얘 자리가 별로 안 좋아서 우리 있던 자리가 좋을 것 같아.
네. 네.
갈게. 우리 자리 가자.
네.
나 462. 힐템 좀 줄까?
저 323, 323.
323. 오케이. 저기도 써. 오케이. 잠깐만. 요거 두 개랑 이렇게.
감사합니다.
저기 조심해야겠다 이제. 175.
네.
와, 우리 위치 개 좋아.
잠깐만. 얘가 어디랑 싸우고 있었지? 아까 325 방향을 봤었는데?
저쪽이 보이나? 그 위치에서.
아무튼 우리는 여기 1번에서 들어온 데를 잡자. 이제 올 거거든?
네.
1번에서.
네.
쟤들이 어디로 들어올까? 아, 이거 싸우네. 난 여기쯤에 있을게, 여기.
네.
앞쪽에. 도로 건널 때 받아보려고.
저는 여기 계속 있어요.
선이 너 좀만 더 내려와도 될 것 같아.
네. 탁 트여있긴 한데.
아니, 그러면 오지마, 오지마. 그러면 좀 기다렸다가 할까?
네.
쟤들, 뭐지? 여기 평지로 달릴 것 같은데?
아, 형, 거기까지는 제가 지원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기서 주변에 붙는 것만 봐줘.
네.
얘들 되게 많아가지고. 근데 얘들이 우리 쪽으로 붙으면 좀 곤란해질 것 같아.
네.
차 소리? 뭐야?
오! 뒤에 길리 있고 보급 떨어졌어요.
근처야?
형, 여기. 예, 바로 옆에, 바로 옆에. 두 명.
갈게, 갈게. 아, 저 뭐야? 뭐 보고 먼저 떨어졌어? 애들 어딨어?
지금 제가 던졌어요. 한 병.
아, 확인, 확인. 아, 확인, 확인. 여기쯤인가 대충? 뭐야 이거 언제 왔어?
아, 미치겠네.
나 천천히 일단. 아, 저기 있다. 아, 아닌가?
일단 뒤로 숨었어요.
뭐야? 안전한 데 있어 일단.
네.
아, 다른 팀이랑 싸운다. 싸운다, 싸운다. 그럼 이거 우리 오히려 좋아.
제 수류탄이 없네요.
형, 나 그 붙는 거 잡을게. 너 거기 봐줘 아직?
네.
이거 잡아야 되거든 꼭.
언덕 넘어오면은
어.
말씀드릴게요.
그냥 선이 너가 다 잡아버려.
네. 말씀드리고 잡을게요.
아니. 아, 이거 잡아야 된다.
드렸어요.
아, 이거 뭐야. 쟤 와야 돼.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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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40, 140.
잡아줘, 잡아줘. 이거 잡아야 돼, 나.
하나 더 140에. 자기장 바깥에 있어요.
갈게.
기절.
나이스, 나이스.
하나는 다른 돌이에요.
오케이.
SD 방향 저한테.
오케이. 나 한 놈은 못 잡았거든?
킬.
다 잡았어? 하나 들어.
네.
지금 그리고 220, 25 붙었다.
썼다.
아닌가?
저 멀리서 서 있어요, 누가. 한 SW 방향.
어, 내가 쟤 못 잡았거든, 한 놈은.
네.
잠깐만, 8명? 나이스. 난 선운이를 믿었어. 밑에, 아, 저기 있다. 어디냐면, 여기쯤 있어. 아, 어.
2번 핑? 여기.
살짝 여기 돌아서 갈래?
그쪽으로요?
어.
제가 지금 옮겨요?
풀도핑하고 와, 풀도핑.
도핑 돼 있어요. 앞에 있다! 두 명이에요, 두 명.
오케이. 여기 있네.
Nice. Nice, nice.
나이스. 손아, 돌아서 가, 이제.
이거, 저 구상 빨아야 되는데?
빨아, 빨아.
아, 죽어, 죽어, 죽어!
지금 먹혔을 것 같긴 한데. 어, 아, 진짜! 선아, N방향. 아, 이런.
아, 이런.
여기 있다. 폭 던진다, 너한테. 안 갈 것 같아, 일단.
네.
아, 이거 망했다. 일단 나 신경 쓰지 말고 와.
연막이고 뭐고 하나도 없어요.
나는 죽었다고 생각하고. 어, 잠깐만. 선아, 저기 215. 저기도 있다. 아, 망인데? 뭐 하나를 잡아야 되는데? 내 쪽에 나도 연막 없구나.
네, 형, 살릴게요.
일단 내 쪽에 소리 안 들려? 살릴 수 있을까, 이거?
오!
딴 놈 쏜다.
오!
딴 놈 쏜다. 어디서 붙을지 모르겠다.
우리 아래로 가요, 아래로.
아니야, 거기 안 돼, 안 돼. 선아, 이쪽에 있어. 이쪽에 한 놈 있어.
네. 그러니까 그놈을 잡고 지금 확보를 해야 돼요. 자리를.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집까지 붙어도 될 것 같은데? 집에 있을라나? 아, 잡자, 잡자.
네.
같이 가자. 집 안에 던져볼게, 폭.
네. 저 포기 없어가지고.
여기 in인가? 서클 in이네, 나.
네.
바로 아들.
네. 저 아직 집에 있어요, 저.
저기 있다. 아, 둘이다, 둘, 둘, 둘. 끝, 끝. 여기 둘 끝.
네. 1번이요?
어.
돌 뒤엔가?
내 앞에.
아닌가?
돌뒤 같아.
각 벌릴게요.
아니. 아이고. 아, 쏘리, 쏘리.
아이고. 아무것도 없어요. 와, 진짜.
여기 있는 것 같거든?
네.
여기 있다.
자, 곡성할게요.
잡아볼게. 잠깐만.
보이시죠? 보이시죠? 하나 더, 하나 더.
어.
돌 뒤에. 나이스!
나이스! 치킨. 와. 선아 잘했어. 와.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자기장 오고 있어요.
어?
<laughs> 자기장이 뒤에서 오고 있어요.
<laughs>
<laughs> 아, 네.
아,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